2026년 1월 16일 기준으로 현대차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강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현대차죠. 차트상 어떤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지, 기술적 측면에서 어떤 시사점이 있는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개별적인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1대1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종가는 42만 2천원입니다. 시가와 고가는 모두 42만 6,500원, 저가는 41만 8천원으로 기록됐습니다. 종가는 고점 대비 소폭 밀린 흐름이고 전체적인 추세를 감안하면 아직 매도세가 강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전일 대비 0.00% 보합권 마감이며 거래량은 72만 4,852주로 유지되고 있죠. 수급이 빠지지 않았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현대차는 지난해 10월 중순부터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가격은 약 20만 4,500원이었고 이후 지금의 42만 원대까지 올라오면서 약 106% 상승했죠. 특정한 이슈성 급등이 아닌 구조적인 수급 개선과 산업 모멘텀을 바탕으로 한 흐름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차트에서는 5일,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이 모두 정배열을 이루고 있습니다. 각 이평선 간 간격도 벌어지고 있으며 이는 추세가 더욱 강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주가가 전 이동평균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위치하고 있고 눌림이 나와도 지지를 받는 구조죠. 특히 2025년 12월 중순부터는 상승 탄력이 눈에 띄게 강해졌습니다. 12월 18일 전후로 양봉이 연속해서 출현했고 그 과정에서 거래량도 이전보다 2배 가까이 증가했죠. 이후 한 차례 조정을 거친 뒤 다시 고점을 갱신하며 42만 6,500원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 지점이 단기 고점이 될지 아니면 신고가 영역으로 넘어갈지는 당분간 흐름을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 구간에서 주목할 수 있는 1차 지지선은 39만 1,000원, 그리고 2차 지지선은 36만 3,000원 부근입니다. 이 지점들은 각각 5일선, 20일선이 위치해 있고 최근 매물 소화가 활발히 진행된 가격대이기도 하죠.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승 흐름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고 눌림목 매수 전략이 유효해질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경우 심리적인 저항선은 45만 원, 그 다음은 50만 원 수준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 구간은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수급이 지속되기만 한다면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도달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상승엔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하고 수급 주체가 유지되는지가 핵심 포인트죠. 최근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는 모습입니다. 개인 투자자 중심의 테마성 급등이 아니라는 점에서 흐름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구체적인 수급 분석이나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과거의 움직임을 보면은 이제 급등 이후엔 일정 기간의 조정 또는 횡보가 수반되었습니다. 10월 말부터 11월 초 그리고 12월 초 구간에서도 그런 흐름이 반복됐었죠. 현재 구간도 동일한 패턴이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강한 상승 이후엔 조정이 오더라도 기술적 지지선을 확인하고 재상승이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중요한 점은 과매수 국면 진입 여부인데요. RSI, 스토캐스틱 등의 보조지표상으로는 일부 과열 신호가 나타나고 있지만 거래량이 줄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본격적인 매도세 전환으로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럴 땐 보조지표보다는 실제 캔들 흐름과 수급 동향을 우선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신뢰도가 높겠죠. 현재 위치에서의 전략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기존 보유자는 일정 기준을 두고 분할 매도를 진행하거나 눌림이 나오면 추가 매수로 평균 단가를 조절하는 방식이 유효합니다. 신규 진입자는 39만 1,000원에서 36만 3천원 구간에서 분할 접근 전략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은 단기보다는 중기 이상 관점에서 보는 것이 필요하고, 현대차의 경우 전기차, 수소차 등 미래 산업 모멘텀이 결합된 대형 우량주이기 때문에 차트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털이 동시에 반영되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에서 강세 흐름의 지속 가능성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동차 섹터 내에서 현대차의 상대 강도는 상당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같은 기간 기아차, 부품주들에 비해 상승 탄력이 뚜렷하고 외국인 비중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대 강도 흐름은 수급이 집중되고 있다는 명확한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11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포트폴리오 진단이나 보유 종목 분석 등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정 종목 하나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관련된 산업 흐름과 연관 종목까지 넓은 관점으로 시장을 해석하는 것이 지금처럼 종목 간 온도차가 큰 장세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현대차의 흐름을 중심으로 시장의 무게중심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타점이 유효할 수 있을지를 계속해서 관찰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나 흔한 주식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고, 왜 그들은 반복적으로 성공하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실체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어려웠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 이 문자 하나가 어떻게 여러분의 매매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나는 수익을 꾸준히 내지 못할까? 왜 내 계좌는 항상 제자리일까? 이런 질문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신 문구처럼 구독자를 위한 혜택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말이 아닙니다. 주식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은 매매는 흔들리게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종목 선정에만 집중합니다. 뭐 살까? 어떤 종목이 오를까? 뭐 이것만 고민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들은 종목보다는 포트 구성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포트 구성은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엔 주식 포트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종목에 몰빵하거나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계좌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드리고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의 비중을 조절하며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구조를 만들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세력 매집 분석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존재는 개인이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세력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호를 남기고 움직입니다. 특정한 패턴, 특정 가격대, 특정 거래량 흐름을 남깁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가 이 신호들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이 던질 때 고점에서 물리고 세력이 모으는 구간에서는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세력이 바닥에서 장기간 맷집을 하면은 거래량은 일정 간격을 두고 늘어나고 캔들은 특정 범위 안에서 움직이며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면 급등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공부해서 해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준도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분석을 전문가 기준으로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석하면은 개인이 놓칠 수밖에 없는 초기 신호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매매는 두 가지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사라집니다. 둘째, 고점 진입이 아니라 급등 초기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두 가지만 바뀌어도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히 기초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교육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을 기준으로 매매해야 하느냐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마다 말이 다르고 커뮤니티는 각자 다른 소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매하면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진입하고 어떤 자리에서 정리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시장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하나씩 기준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받은 구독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보인다. 왜 내가 흔들렸는지 알겠다. 처음으로 매매가 안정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실전에서 통하는 진짜 교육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혼자 시장을 상대하는 것보다 기준을 잡아주고 분석을 대신해주고 실시간 정보를 주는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유리한지 말입니다. 개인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여러분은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초보자 교육, 실시간 종목 흐름 안내, 타점 체크까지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안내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실전형 기준으로 재정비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갖고 싶다는 뜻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급등. 이 문자 하나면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들리던 매매가 안정되고 보이지 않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계좌는 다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주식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정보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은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이 변화는 여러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급등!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십시오.